담담히 무대에 오르는 강수 씨. 수없이 오른 무대에 환호만 있었을까?
가수 박강수 씨는 더 소개 안 드려도 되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중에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가을이 참 예쁘다 하루하루가 무슨 옷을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 가을은 참 예쁘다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강수 씨의 맑은 음색에 삼박자로 화답하는 객석. 다 함께 가을을 부른다.
여러분들께 박수. 어떤 어, 멋진
이 얘기를 해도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요. 군수님 안 가시고 저 뒤에 계셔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노래가 끝났는데도 사람들이 자리를 떠나지 않는다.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네, 앵콜이십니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아, 아무도 가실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괜찮으시죠? 아, 우리, 아니 우리야 다 괜찮죠. <laughs> 그렇죠? 가수분들이 문제지. 봅니다.
저는 나름 한가한 가수입니다.
아유.
내 꿈을 펼쳐라.
그러면
내 꿈을 펼쳐라. 내 꿈을 펼쳐라. 꽃이 지고 시간이 내 창을 열어라. 파란 하늘 가득 꿈을 싣고라.
강수 씨의 꽉 찬 무대가 끝났다.
대박이에요. 아까 부족한 사랑 제가 부족한 사랑 네.
대박이에요.
나오실 때부터 너무너무 좋아했었거든요.
아, 오래됐어요. 그럼 이십삼, 이십 년이 넘었는데?
예. 예, 계속 밤마다 라디오 계속 틀어놓고 테이프 틀어놓고 잤어요.
아, 진짜. 여기 정선에 사세요?
아니요.
아니야?
강릉이요.
아, 여, 인증샷.
어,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우연찮게 안 된다. 배가 지금 이게 심장이 덜렁덜렁덜렁덜렁. 어, 막 뛰어요.
고생하셨어요.
최고였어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어, 나 막 울컥했어. 너무 좋아서.
아, 네.
어, 진짜 앵콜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너무 근사해서.
아, 아니, 조심스러웠는데 하고 싶었어요.
아니야, 너무 잘했어요. 너무 멋있었어요.
왠지 안 가실 것 같았어, 관객들이. <laughs> 용기 내서 했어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공연 너무 좋았어요.
감사해요. 재밌었어요. 저도 즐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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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해요. 덕분에 왔습니다, 정선.
조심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공연 다음 날 피곤이 밀려오는 아침이다.
이 손가락이 잘 안 펴져. <laughs> 이렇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뭐라 그러는 그치? 그 방아쇠 증후군. 얘만, 이 손가락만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뚝 하면 펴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한참 주무르고.
기타 치랴 장거리 운전하랴 혹사당한 몸이 신호를 보낸다.
다 그 파라핀 치료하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하얀 장갑처럼 이렇게 되더라. <laughs> 신기했어요. 근데 이제 가정에서도 그 요즘에 물리치료 갔을 때 했던 거랑 한번 비슷하게라도 해보는 거예요. <laughs> 온수에 넣었다가 뺐다가. 아.
아프지 않으려면 기타를 덜 치는 건데 그럴 순 없다.